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컨셉건은 바로
Dame tu cosita, ah, ah, dame tu cosita, ah, ay, dame tu cosita, ah, ah, dame tu cosita, ah, ay, dame tu cosita, ah, ah, dame tu cosita, ah, ay.
헤헤 5월 키드키드 이벤트. 지금 보는 영상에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까지 설정하신 후에 멋진 댓글과 이메일 주소를 남기면 영상당 2명씩 문화상품권을 보내드립니다. 헤헤. 자, 그래서 친구들 오늘 해볼 리뷰는 바로 외계인 덱입니다. 아, 너무 많은 친구들이, 그리고 이상하게 최근에 외계인 덱을 해달라는 말이 너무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외계인 덱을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 외계인 덱 약해요.
헤헤.
이거를 들고 에임도 똥 of 똥인 키드가 일반전에 들어간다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외계인 덱으로 미니게임 대전에서 몇 라운드까지 가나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죠. 최소 10라운드까지 가면 이 무기 괜찮다, 인정?
인정할 것은 인정하십시다.
헤헤.
그래서 오늘 이 무기를 갖고 왔는데요. 뭐 외계인 블래스터, 외계인 소총, 외계인 저격수, 외계인 플라즈마 방출기, 뭐 그리고 외계인 머리까지 이렇게 이 니 머리다, 야, 니 머리 잃어버린 니 머리 갖고 왔다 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니 이게 근데 외계인 무기가요, 전체적으로 다 리코젯이 붙어 있어요. 리코젠은 이렇게 벽벽벽으로 튕기는 무기거든요. 와, 그래갖고 이게 참 희한해요. 이게 왜 붙어있지? 미래 외계인들은 뭐 이런 걸 쓰나?
어이가 없네.
헤헤.
<laughs> 외계인들은 이런 걸 쓰나? 그래서 삐리비 삐리비 외계인 컨셉건을 갖고 왔는데 삐리비 문제가 있다. 리코젠이 붙어있긴 한데 삐리비 너무 약하다. <laughs> 땀에 뚜꾸 쓰이다. 헛, 헛, 땀에 뚜꾸 쓰이다. 헛. 저는 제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오늘. 사실 전 우주인이 아니에요. 제 얼굴을 보다시피 외계에서 잘 먹힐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laughs> 내 얼굴 외계에서 잘 먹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사실 저는 우주인이 아닙니다. 아, 이제 지구인이 아닙니다.
헤헤.
난 사실 이 지구인이 아니라고. 지구인인 줄 알았어. 지구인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아니었어. 사실 저의 피에 외계인의 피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얼굴이 이런 거예요. 지구인들은 다 잘생겼잖아. 근데 나는 왜 난 얼굴이 난 왜 저 사람처럼 생기지 못했을까? 난 왜 장동건처럼, 나는 왜 박보검처럼 생기지 못했을까? 나는 고민 끝에 저는 지구인이 아니다라는 결론을 내게 되었습니다.
헤헤.
이 무기 들고서 우리 아빠 찾으러 갈 거야. 어느 행성에 사는 아빠일까? 좀 <laughs> 거기서는 좀 외모가 출중하겠지? 그 외계 행성에 가면은 나는 거의 탑급, 모델급 뭐 외모겠지? 분명 그럴 거야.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헤헤. 아, 너무 행복하다. <laughs> 이제 곧 아빠를 만날 수 있어. 진짜 진짜 부모님을 만날 수 있다니. 너무너무 행복한걸. 근데 친구들 그거 알아요? 여기서 쏘는 거 은근 에임 연습 완전 잘 되는 거. 여기서 하잖아요? 연습 진짜 잘 돼요. 은근히 요거 하고 일반 게임 요거 한 판 쫙 돌고 일반 게임 가면은 대박이야 진짜. 게임이 너무너무 잘 돼. 아, 그냥 다른 총 들고.
헤헤.
그래서 친구들 혹시 아 요즘 따라 게임이 잘 안 돼 자꾸 죽기만 해 라고 하는 친구들은 아! 자꾸 죽기만 해 하는데 죽었어. <laughs> 우와 소름. 컨텐츠 끝날 뻔. 야, 리코젠 튕기는 거 봐. 그리고 리코젠에 대해는 어느 정도 알고 있죠? 알고 있겠지. 리코젠은 이렇게 튕기는, 이렇게 무기가 튕겨서 튕겨서 다른 적을 맞추는 그게 리코젠이라고 합니다. 아니 이거를 약간 바운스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이름을 번역을 차라리 <laughs> 나를 맡겨주는 건 어떨지 모르겠다. <laughs>
이젠 아니야.
헤헤.
웨이브 종료. 3웨이브까지는 그래도 오네요, 이 무기로. 호호호호. 이 무기로 웬열 3웨이브까지는 온다. 괜찮다, 나쁘지 않다 라는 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 같죠? 이쪽이 헤드인가? 아니네. 아, 방어력이 세지나봐요. 오, 다메코토 세 있다. <laughs> 어제 다메코토 세 있다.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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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Do it! Just do it!
Nice, nice, nice! 타이밍 좋았다. 그래도 다행히 범위딜이 들어가 있는 무기여서 다행이네. 원거리 마법사들만 남아갖고. 우와, 아프다. 오케이. 한 번 더 던져야겠다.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던져주고, 고구마. 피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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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빼. 흡혈 갑니다, 흡혈 갑니다, 흡혈 갑니다. 나이스. 후. 인원 좀 확 줄였죠?
Hey, that's pretty good.
헤헤.
장전 좀 해주시고. <laughs> 둘 남았네. 아, 됐다. 아, 고구마 둘이면 그나마 편하지. 와, 딜 안 들어가는 거 봐요? 와, 헤드를 이렇게 때리는데 피 안 나는 거 봐. 실화냐? 이거 웨이브 5는 좀 힘들겠는데? 이래갖고. 야, 컨셉건을 이거를 들고 일반전을 가잖아요. 그러면은 트로피 100개 떨구는 거는 뭐 3초면 돼. 하나, 둘, 셋.
헤헤. 뭐야? 아, 이제 쟤네들 나오는구나. 구나, 구나. 어? 와, 방금 이빨 사이로 빠져나간 거 실화냐? 진짜 이빨 사이로 빠져나가네.
말도 안 된다고!
헤헤. 근데 친구들 이거 어떡하죠? 너무 많아요. 한 곳에 모아주고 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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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너무 많고. <laughs> 아, 오, 약간 웨이브 온데. 무기는 진짜 약하다. 기본 무기는 진짜 약하네요. 저격수는 좀 쓸만한데 일단 기본 무기 너무 약하고요. 근접도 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리코젠 때문에 조금 요런 상황에서 좀 쓸만하네. 와, 튕기는 거 봐. 진짜 멋있다. 이런 상황에선 좀 쓸만하고 미니 우주선 같은 경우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그렇게 그렇다고 해서 좋지도 않다. 아, 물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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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렸어. 그리고 한번 모아주고 <laughs> 한번 헤드 쫙 때려주고. 오우, 와, 이렇게 한 번에 줄여야 돼. 이 <laughs> 개체수를 한 번에 줄여야지. 안 그러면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펫이 이번에 그 세 개를 여러분들 선택을 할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래갖고 왼쪽에 1번 펫이 죽으면 2번 펫이 나오고 2번 펫이 죽으면 3번 펫이 나오고 그래서 좋네. 나쁘지 않아. <laughs>
헤헤.
웨이브가 끝났습니다. 5웨이브까지 버텼어요. 웬일? 웬일로 이렇게 오래 버티냐? 큰일났습니다. 이제 딜도 안 들어갑니다. 일단 일반 기본 무기는 딜도 안 들어가기 시작했고, 와! 거의 망했어요 지금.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심지어 너무 아파. 뭉쳐놓으면 안 돼, 뭉쳐놓으면 안 된다. 일단 일반 메인 무기는 더 이상 딜이 들어가지 않아요.
이게 무슨 소리야?
헤헤.
우와! 맞아라! 맞아라! 오! 맞아라! 아띠용! <laughs> 아띠용! 갑자기 띠용! 던졌어, 던졌어. 장전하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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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빨리 장전! 와, 징그러. 뭉쳐있는가 봐. 너무 징그러. 하나 하나 줄여갑니다. 와, 6웨이브 버티나요? 이 무기로? 이 무기로 6웨이브 버티나요? 나이스. 이거 보스 볼 것 같은데? 또 뭉쳐주고 장전, 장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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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빨리 빨리. 나이스, 나이스. 으악, 으악, 징글징글하다 진짜. 나이스. 이걸 잡아냅니다. 이거를 잡아냅니다. 예. <laughs> 으아, 7웨이브 가나요? 가자! 7웨이브 가자!
가자!
헤헤. 오, 이제 진짜 외계인이 나오기 시작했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진짜 외계인이 나오기. 드디어 거의 다 왔다. 드디어 아빠가 근처에 있나 보다. 아빠, 저 왔어요. 아빠, 아빠, 키드 왔다요. 아빠, 제가 다 왔어요. 다음에 두 곳이 있다. 아우, 아우, 다음에 두 곳이 있다. 아우. <laughs> 거의 다 왔는데. 아, 근데 너무 아프다 이제. 뭉치고 고구마 터져라, 빵빵 터져라. 오야, 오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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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오케이, 날아오르라. 헤드, 헤드, 날아오르라. 최대한 헤드라인, 헤드라인. 그렇지. 야, 많이 줄였다. 8명 남았어요. 오, 이거 깨겠는데, 이것도? 뭐, 이것도 깨겠네. <laughs> 아, 이거 거기서 뭐해? 키로베로스! 거기서 뭐해? 우주선 한번 보냅시다. 삐로빠랑, 삐로빠랑, 삐로빠랑. <laughs> 우주, 하늘로 보내는 신호. 삐로빠랑. 나이스. 너까지 컷. 그렇지. 와, 이건 장전 속도 되게 빠르다, 미니 우주선. 어디가 친구들, 뒤를 보세요, 뒤를 보세요, 뒤를 보세요. 농락 좀 되나? 어더더더더, 어더더더. 헤드라인, 나 여기서 점프하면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오, 오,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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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오케이, 오케이. 오, 우와, 우와, 콘텐츠 끝날 뻔. 가운데 또 꼈어요. 딱 껴갖고 콘텐츠 끝날 뻔. 진짜 끝날 뻔. 헤베베베베베베베베 헤베베. 어, 헤드라인 노립시다. 헤드라인. 아예! 아. 다음에 듣고 쓰이다. 아, 아. 다음에 듣고 쓰이다. 에!